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약간 마인크래프트에서 약간 유용하면서 어, 실생활에 도움도 되고 좀 신기하고 재밌는 그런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 어, 해보도록 해, <laughs> 해보도록 해요래. 해보도록 합시다. 네, 그 어떤 모드냐면은 어, 바로 감정 포션 모드인데요. 어, 이 모드가 어떤 모드냐면은 이렇게 인벤토리를 확인해보면요. 어, 이렇게 이런 탭이 나올 거예요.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Emotional Essence, 감정, 감정 에센스 이런 게 있어요. 약간 요즘 마법학교 하니까 에센스가 어떤 건지는 뭐 대충 알겠죠? 어, 어떤 뜻인지. 자, 이 에센스는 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흔히 보이는 redstone을 이렇게 구우면은 이 에센스가 나옵니다. 이 에센스로 가지고 여러 가지 감정 포션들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감정 포션이 어떤 것들이 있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블레이즈 가루를 넣으면은 앵그리 포션, 어, 화난 포션이고요. 깃털을 넣으면 어, funny, 어, 재밌는 포션. 다이아를 넣으면은 해피, 아주 행복한 포션이고요. 에메랄드를 넣으면은 jealous, 이게 뭐죠? 에메랄드, 잠깐만, 여기서 막혔네. 제가 영어를 잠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Jealous가 어떤 거냐면 질투한, 아, 질투, 에메랄드가 질투네요. 에메, 질투하는 포션. 그리고 이거는 럭키 포션, 이름표 넣으면 행운 포션이고요. 그리고 여기 뭐야, mad potion, 썩은 고기 넣으면은 미친 포션 되고, ghast 눈물 넣으면은 슬픈 potion? 어, sad potion. 그리고 침대를 넣으면은 tired, 피곤해, 피곤한 포션이 되고요. 어, 꽃을 넣으면은, 장미를 넣으면은 러브 포션, 설탕을 넣으면 drunk, 어, 이거 뭐야, 취한? 취한 포션인가요? 그리고 책을 넣으면은 aware potion. 하하하하. Aware, aware. 어, 뭐, 뭐 알고 있는, 눈치채고 있는 이라고 하는데 뭔지 잘 모르겠어요. Redstone 넣으면 magical potion이 나옵니다. 이 포션을 먹고 어, 어떤 감정이 들어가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앵그리 포션부터 이렇게 꺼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앵그리 포션이면은 화가 나가지고 이제 막 이렇게 좀, 어, 힘 같은 게 좀 세지지 않을까? 내 예상인데? 자, 한번 앵그리 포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로로로로 홀짝홀짝. 어? 오, 힘 쓰리가 붙었어요. 야, 앵그리.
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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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에, 돼지 이 녀석. 예, 에, 에. 돼지가 맨손으로 세 방입니다. 닭은 한 방인가? 닭이 한 방이야, 맨손으로. 말. 셋, 넷, 다, 여, 여, 마, 말도 여섯 대야. 와, 힘쓰리. 굉장히 화났는데요, 이거? 굉장히 화났어요. 그리고 funny potion. 이 재밌는 포션은 뭐가 재밌는지 한번 그렇게 뭐가 재밌는지 확인해 봅시다. 자, 이것도 뭔가 점프 강화. 아, 이거는 신난, 오요요요, 뭐야, 이거? 후! 하하하하! 정말 funny다. 정말 행, 정말 재밌어. 하하하. 아, 이거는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점프 신나가지고 기분이 좋으면은 여러분들 막 이렇게 총총총총 뛰면서 걸어가는 그런 느낌인가봐요. 점프 강화를 먹었어요. Funny potion. 어우, 야, 되게 점프 짱인데 이거? 완전 사기 능력이야. 자, 그리고 해피 포션. 다이아몬드를 넣어 만든 해피 포션. 뭐가 그렇게 행복할까? 아, 행복해가지고 재생이 붙었어요. 재생이 이가 붙었는데 게임 모드 풀고 가보겠습니다. 자, 행복해가지고 맞아도 체력이 금방 차요. 오, 쭉쭉쭉쭉쭉. 재생 이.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차진 않네요. 자, 어쨌든 다이아몬드를 넣어가지고 행복해가지고 체력이 빨리 찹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질투하는 포션. 아, 이게 에메랄드 넣었는데 질투하는 포션인데 질투는 뭔지 한번 봅시다. 질투? 뭐야? 멀미랑 재생이 붙어? 뭐야? 질투하면 이렇게 되나봐. 멀미도 나고 뭔가 나도 이렇게 스스로 체력을 회복해줘. 에이, 저 소녀석 너무 멋있어 보여! 이게 뭐야? 오, 주로. 저 슬라임 녀석들, 슬라임 녀석들. 죄다 커플이야, 죄다 커플이야. 혼자 있는 걸 보지 못했어. 어, 어, 풀렸습니다. 자, 정상에 돌아왔고요. 자, 럭키 포션. 이거는 행운인가? 즉시 회복. 아, 뭐야, 이거 즉시 회복이야? 잠깐만. 아닌가? 이거 잠깐만. 이거 혹시 능력이 다른가? 즉시 데미지. 즉시 데미지. 즉시 데미지. 즉시 데미지. 계속 즉시 데미지 나오는데? 아, 즉시 회복. 이게 즉시 데미지 아니면 즉시 회복 중에 하나가 나온다. 봐봐. 봐봐. 아, 이거를 내가 한번 서버로 나갔다 들어볼게요. 봐봐.
이러면 즉시 데미지가 뜬 거야. 근데 이게 럭키 포션이 이게 만약에 운이 좋다면 즉시 회복이 계속되는 거죠. 이건 시간초 즉시 회복이라서 일 초마다 자꾸 회복이 됩니다. 어, 대신에 반대로 즉시 데미지라서 일 초마다 자꾸 맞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매드 포션. 이 미친 포션은 뭔지 먹어보겠습니다. 썩은 고기를 넣은 좀비 고기. 어, 매드 포션 성급한 포. 잠깐만. 이게 성급함이면은 이게 맨손으로 땅을 팠을 때 엄청 빠르거든요. 야, 야, 손 보여요? 손 보여요, 이거? 이게 평상시, 평소대로면 이렇게 안 돼요. 제가 나무를 캐볼게요. 성급해가지고 빨리 캐집니다. 자, 성급함이 없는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 성급함이 없으면은 나무 한 개 캐는데, 준비, 시작. 일, 이, 삼. 삼 초 정도 걸립니다. 하지만 성급함이 걸리면 일, 잠깐만. 아이, 비켜, 이 슬라임이야. 일, 이, 일, 이. 아, 얘네 때려서 그래, 이거. 아니야, 이럴 리가 없어. 일, 이, 일, 이. 정확하게 삼 초는 아니죠? 대충대충 쟀지만 삼 초는 아니죠? 삼 초는 아니야. 자, 그리고 자, 이제 몇 개 포션이 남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sad potion, 피곤한 potion, love potion, drunk, aware, magical. 여섯 개 남았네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sad potion. 이건 슬픈 포션인데 먹어볼게요. 아, Wither. 아, 이거는 슬퍼가지고 Wither가 걸렸나봐요. 어휴, 아이고, 아이고, 슬퍼라. 슬퍼서 우울해가지고 Wither가 걸렸어. 그리고 tired potion, 피곤한 포션은, 아, 구속. 피곤해가지고, 어, 어, 피곤, 어우. 어, 아이고, 피곤해. 사실 방금 진짜로 실제로 하품한 겁니다. 어휴, 피곤해. 피곤해가지고 구속이 걸렸어. 자, 그리고 love potion. Love love potion 사랑을 이루어주나요? 그딴 거 없고 저항 이가 걸리네요. 이런 건 필요가 없는데 말이죠. 그죠? 이 러브 포션을 먹었으면은 이 뭐 사랑을 갖다 줘야지. 이게 저항 이? 말이나 되는 소리야 이게? 이런 거는 원하지도 않았어.
어, 이게, 잠깐만, 이 저항투가 붙은 게 혹시 Power of Love? Power of Love. 사랑의 힘. 헉! 그래서 저항투인가 보다. 라고 의미 부여를 해봅니다. 자, Drunk Potion. 아, Drunk는 힘 투. 이게 취해가지고 힘이 세지지만 그만큼 멀미도 심해져요. 어우, 취해서, 어, 얘들아, 어, 형, 어, 임마, 형, 스물두 살이야, 임마, 어, 한잔해, 임마, 어, 받아봐. 어, 콩콩이도 이거 스무 살 됐고 했으니까, 형이 주는 잔 좀, 어이, 어이, 콩콩이, 콩콩이, 한 잔 받고, 한 잔 받아, 이 자식아. 받아, 이런 거 형이 주는 거 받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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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Aware Potion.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야간, 아, 야간 투시. 타임 세트 밤. 어, 야간 투시 포션이구나, 이거. 어쩐지 이게 약간 무슨 관, 관찰하는, 투시하는 이런 뜻이더라고요, aware가. 자, 야간 투시였고, 마지막으로 Magical Potion입니다. Magical Potion. 이건 약간 마법, 마법 같은데, 마법? 자, 마지막으로 Magical Potion. 어? 어, 이거 투명이다! 투명 삼십 초! 오, 투명 물약이구만. Magical Potion. 야, 마, 확실히 magical 답네. 제가 옛날에 초능력 중에 얻고 싶은 초능력이, 어, 이제 뭐 대표적으로 투명. 예, 투명. 어디다 쓸 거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투명을 가지고 어디다 쓰겠습니까, 여러분? 예? 투명을 가진다면 저는, 아, 투명을 가진다면 저는, 어, 보이지 않는 그런 히어로가 되겠습니다. 예, 어벤져스에 가입한다던가, 어, 보이지 않는 히어로. 밤거리 같은데 위험할 때, 어, 투명 먹고 이렇게 악당들 처치하는 거죠. 예, 저는 정, 정말로 그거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가지 감정들이 섞여있는 포션, 감정 포션 모드였는데요. 이거를 약간 이 모드도 이렇게 약간 보는 맛이 있지만 실제로도 뭔가 유용하게 뭔가 쓸만한 모드인 것 같아요. 이 모드를 좀 섞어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좀 쓸만한 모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유용해요. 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감정, 감정 포션 모드는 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